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 여기다. 여기다 놔. 붙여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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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. 어, 옳지. 또 이거. 어려워, 이거. 너 옆에 놔. 저쪽 옆에. 옆에, 옆에야, 옆에. 어, 붙여. 아니, 거기. 여기다 붙여. 저기, 옆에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더 옆에. 아, 돌려, 돌려. 어, 돌려. 옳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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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응? 응. 그렇지. 아, 잘했어. 그렇지. 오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봐. 순서대로 해야 쉽지. 이거 바뀌었어. 두 개 바뀌었어. 바꿔, 바꿔. 여기가 하얀색이어야 돼. 하얀색. 하얀색, 하얀색. 어, 그렇지. 그게 일로 와야 돼. 그거 잡아. 그렇지. 어, 좋아. 어, 맞아. 그렇지. 잘했어. 나를 보지 말고 여기를 봐. 여기 봐. 또 안 보고 막 하네. 하얀색. 그 다음에 연두색. 아니. 하얀색, 연두색. 빨간색. 아니야, 아니야. 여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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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하얀색 옆에, 하얀색 옆에. 그렇지. 그거야. 그렇지. 어, 마지막. 그렇지. 잘했어. 오. 잘했어.